안녕하세요. 오늘은 현대차 소식입니다. Tomorrow's the last day Hyundai will sell any ICE cars in Norway. 내일은 현대차가 내연기관 자동차를 노르웨이에서 팔게 되는 마지막 날이 될 것입니다. 이게 12월 30일이니까 1월 1일부터는 노르웨이에서 현대차는 내연기관차는 더 이상 팔지 않고 전기차만 팔겠다라는 그런 말이죠. Hyundai will stop selling any cars with ICE engines in them, including plug-in hybrids in Norway, starting 2023, one day from now. 현대는 내연기관차를 한 대도 이제 파는 것을 중단할 것이라고 합니다. 그 말은 뭐냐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제 팔지 않아요. 완전 전기차만 판다고 합니다. 노르웨이에서 2023년부터는 one day from now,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네요. 아, 대단합니다. 과연 전기차만 파는 시대가 온다 안 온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일단 노르웨이부터 2023년부터는 시작되네요. 그리고 그거에 자동차 회사들이 동참을 합니다. 현대차 노르웨이에서 2023년부터는 전기차, 순수 전기차만 팝니다. 하이브리드인도 팔지 않는다고 하네요. 더 자세한 뉴스 기사는 하기 링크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